본 방송 중 나오는 건강 관련 내용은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건강요정 유창길원장입니다. 2020년 3월 2일 건강요정 브리핑 시작했습니다. 2020년 3월에 오늘은 이제 첫 시작 월요일인데요. 이번 한 주도 무사히 잘 보존하시기 바랍니다. 하루하루 조심해서 지내주시고요. 오늘은 임상내분비학 신진대사 저널에 실린 논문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침을 잘 먹어야 살이 찌지 않는다는 내용의 논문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침을 잘 먹고 저녁을 간단히 먹는 식습관이 체중관리에 유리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독일 뤼벡 대학교에서 실시한 연구입니다. 건강한 20대 남성 16명을 대상으로 실험했는데요. 너무 소규모 연구라는 한계점, 그리고 연구기간이 너무 짧다는 한계점을 감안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대상자들은 연구 기간 동안 아침에 1000칼로리, 저녁에는 500칼로리를 먹고 나머지 기간은 반대로 섭취했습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아침에 먹으면 더 많이 열량으로 소비되어서 살이 덜 찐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아침을 가볍게 먹은 연구 대상자들은 온종일 허기를 느꼈습니다. 연구진은 아침 식사가 부실하면 이후 끼니에서 과식하게 된 경우가 많고 고열량의 간식거리를 찾을 가능성이 커진다고 설명했습니다. 결국 아침을 적게 먹거나 안 먹거나 부실하게 먹으면 그날 하루 중에 결국 간식이나 과식으로 연결된다는 거죠. 그런데 아침 식사를 많이 먹는 걸 부담스러워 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아침 드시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이 꽤 계십니다. 그러나 아침을 적게 먹더라도 살이 안 찌려면 무조건 저녁은 가볍게 먹어야 한다는 거, 이 사실은 누구에게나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의 연구진은 아침에 일어나서 그다지 배가 고프지 않다면은 늦게 아침 식사를 해도 좋다면서 좋아하는 음식을 천천히 즐기듯 먹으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살이 찌지 않으려면 어떻게든 아침은 늦게라도 먹는 것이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침을 잘 먹고 저녁을 간단히 먹는 식습관, 결국 건강에는 매우 중요한 습관이라는 것이 이 논문으로 입증이 되네요. 오늘 하루도 무사히 건강하게 잘 보존하시기 바라고요. 청취자 여러분, 건강요정은 내일 화요일 아침 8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